그리고 데님을 추천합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침먼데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이게 에이랜드의 어떤 데님 zoning을 완전히 한 파트 꽉 잡고 있는 어떤 그런 브랜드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중저가, 그리고 쪽쪽으로 넘어가서 조금 비싼 zoning의 데님은 아페쎄가 차지하고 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핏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 핏이나 다 괜찮습니다. 일단 요즘은 뭐 릴렉스나 루즈가 유행을 하니까 루즈로 봐볼게요. 요런 걸 볼 수 있겠죠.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서 볼게요. 되게 대표적인 겁니다. 아마 우리들이 입으면 절대 이런 기장이 아닐 거예요. 더 길어서 여기 발등에 닿고 one 쿠션, two 쿠션이 생기면서 이렇게 살짝 주름지는 그런 핏이 나올 겁니다. 아마도. 예, 엉덩이 부분, 힙 부분은 이렇게 여유가 아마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한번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조국 터키, 이 터키가 데님의 최고 국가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일본도 물론 굉장히 잘 만들고 하지만 이 터키도 만만치 않게 데님을 잘 만드는 국가로 알려져 있고요. 상품 필수 정보 보시면 면 100%. 저는 데님을 면 100%로 된 거 아니면 아예 보질 않습니다. 여기에 폴리우레탄 같은 거 2% 섞어가지고 스판덱스를 줘서 이렇게 쫀쫀하게 만들면 겉보기에 밀도는 좀 높아 보일 수가 있는데 뭐랄까요, 이 데님 특유의 거친 느낌이 안 나고 굉장히 곱고 좀 딱 봐도 쫄깃쫄깃할 것 같은 그런 딱 느낌이 나요. 물론 이제 완전히 타이트하게 붙어가지고 과거의 스키니진처럼 이렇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이 인체 구조의 <laughs> 특성상 스판덱스를 넣긴 하지만 이렇게 여유 있는 제품 내지는 레귤러 제품, 심지어 슬림까지도 저는 스판덱스가 섞여 있다고 하면 웬만하면 보는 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 100%를 꼭 봐주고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침먼데이를 어떤 이렇게 운영해본 경험이 있는 이 그룹이 만든 데님들이기 때문에 데님군들이 상당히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다 괜찮고요. 그냥 이렇게 미리 보기로만 봐도 굉장히 훌륭하다는 느낌이 납니다. 자, 레귤러에서 하나만 더 볼게요. 뭐 이거 한번 볼까요? 네, 뭐 모습 괜찮고, 네, 이런 느낌보다 좀 더 내려오겠죠? 우리들이 입는다면, 키가 많이 크신 분이 아니라면. 네, 괜찮아 보이고요. 이렇게 백 포켓에 아무것도 없는 디테일, 이거 굉장히 제가 중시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브랜드에 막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넣는답시고 막 여기 스티치가 뭐 들어간다거나 이런 거는 저는 바로바로 안 사는 편입니다. 이런 SPA 브랜드는 특히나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소재 면 100%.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고, 가격대가 사실은 아까 것도 그렇고 국내에서 뭐 데님 브랜드를 전문적으로 운영하시는 어떤 그런 브랜드들에 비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자기의 선택입니다. 사실 그런 브랜드들은 이제 너무 학생들이 많이 입기도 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브랜드들보다는 전 연령대를 아울러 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의 제품들을 선택하는 편이긴 해요. 추천하는 카테고리 가방입니다. 제가 SPA에서 가방을 잘 추천하진 않는데 이 아르켓은 가방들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한번 뭐 운동 가방용으로 이런 나일론 백을 한번 사보고 싶어서 한번 들려서, 물론 아직 구매를 하진 못했는데 품절이라서 구매를 못했어요. 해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제가 볼 때 굉장히 괜찮은 타입의 가방이고요. 이런 나일론을 써서 가장 고가로 판매하는 브랜드는 프라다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요즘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는 포터가 있을 텐데 저는 요즘 포터에 관심이 좀 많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포터 가격이 너무 올랐고요. 정말 너도 나도 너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포터의 로고가 주는 감성이 스타일링을 좀 많이 제약한다고 느낄 때가 생겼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런 오히려 무지로 된 이런 아르켓이 좀 더 눈에 보이는 쪽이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보면 상당히 괜찮죠. 여러 가지를 다 넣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고요. 컬러도 뭐 베이지도 굉장히 예쁘고요. 블랙은 말할 것도 없었고, 뭐 이런 그린 컬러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매장에 가시면 이 48시간, 이 72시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구분돼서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 꺼내달라고 하셔서 다 하나하나 좀 이렇게 보고 디테일을 만져보신 후에 이쪽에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 역시도 SPA 치고 가격이 그렇게 싸거나 뭐 좋거나 그런 편은 아니지만 이게 이 정도 가격대에서 괜찮은 가방을 사려고 하면 사실 정말 마땅한 대안이 잘 없어요. 사실 저는 운동용 가방으로도 좀 보고 노트북 가방용으로도 좀 가방을 찾다가 이제 이 아르켓에 대해서 알게 됐었는데요. 이런 나일론 가방 같은 경우는 운동 가방으로 쓰면 면에 비해서 좋은 점은 이제 땀 냄새 같은 게 덜 배요. 그렇기 때문에 좋고, 뭐 물 같은 게 좀 쏟고 흘려도 뭐 이렇게 내부가 젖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72 더플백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한 1박 여행을 갈 때도 좋을 것 같고, 48아워 토트 이런 거는 뭐 학생들이라면 학교 다닐 때, 직장인들이라면 그냥 뭐 여러 가지를 다 넣고 다닐 수 있는 어떤 그런 용도로도 괜찮아 보이고, 이런 것들도 그냥 간단하게 들기 좋겠죠. 그래서 가방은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하는 어떤 카테고리입니다.
자, 스웨셔츠랑 후디 말씀드릴게요. 이런 소재를 French terry라고 하는데 이 French terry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어떤 이런 스웨셔츠인데 65,000원, 특히 이런 relaxed 같은 경우는 지금 99,000원이잖아요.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플레인한 이런 무지 형태의 맨투맨이 은근히 괜찮은 브랜드에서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브랜드가 조금 괜찮고 클래식한 데서 찾으려고 그러면 너무 가격이 비싸고요. 그리고 요즘은 헤비라는 말을 자꾸 쓰면서 이렇게 묵직하고 두껍게 떨어지는 것들이 마치 훨씬 더 고급인 양 이렇게 광고를 하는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대부분 그런 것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좀 지치신 분들, 사실 너무 두껍고 너무 묵직하고 너무 오버사이즈 되고 이렇게 어깨가 많이 드랍되고 그러면 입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클릭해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클래식하고 핏도 클래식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입기에 굉장히 좋죠. 지금 남자를 하고 있으니까 남성, 뭐 중장년층의 남성, 뭐 학생, 뭐 어린 연령대까지도 이런 디자인을 안 입진 않으니까 이런 핏을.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클릭해서 이렇게 디테일들을 보시면은 스웨셔츠나 티셔츠를 잘 고르는 편이라는 거를 기획을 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스웨셔츠나 티셔츠에도 굉장히 많은 디테일들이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어깨나 이 넥 쪽에 이렇게 돌아가는 쪽에 이 시접을 처리하는 방식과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 소매 쪽과 이 밑단 쪽을 처리하는 이 방식이 서로 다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다 설명드리면서 지금 이 맨투맨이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는 사실 지금 시간도 그렇고 다 설명드리기는 어려우니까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여기는 굉장히 고급 봉제가 사용된 겁니다. 소매와 밑단처럼 이 밑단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바지에 걸릴 거고 소매는 뭐 이렇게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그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고급의 디테일로 마감을 한 거예요. 물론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마감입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보실 줄 알면서 구매를 하면 이 브랜드들이 얼마만큼 안 보이는 데까지 신경을 썼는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거 한번 볼까요? Loose heavyweight 티셔츠. 이런 것도 보면은 디테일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의 어떤 이 seam 마감들이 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건 재밌는 게 이거 보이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원단의 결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세로로 결이 돼 있죠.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 이런 게? 이거는 챔피언의 reverse weave라는 그 카테고리에서 쓰는 건데요. 원단은 보통 이 길이와 폭이 있죠. 폭, 길이. 그래서 이거를 장과 폭이라고 하는데, 보통 세탁을 해서 원단이 수축되면 장이 줄고 폭은 좀 덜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탁을 하고 줄었다고 느낄 때는 기장이 확 줄어들었을 때 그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몸판을 장을 이렇게 좌우로 놨던 겁니다. 세탁을 했을 때 이쪽으로 폭이 줄고 길이는 상대적으로 덜 줄 수 있게 그렇게 이렇게 옆으로 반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만들면 원단 상태에서 요척을 많이 먹기 때문에 원가에 이 영향을 많이 미치죠. 비싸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이렇게 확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extra heavy weight이기 때문에 무거운 중량을 사용해서 또 올라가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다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이 비싸게 책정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520 GSM 이런 말을 쓰잖아요. 이런 것까지 적네. 520 GSM이라는 이런 말은 원단 상태로 가로 1m, 세로 1m, 이렇게 1제곱미터 원단을 무게를 쟀을 때에 이 무게를 520 GSM이라고 표시하는 겁니다. 이게 그람 per square meter예요. Square meter, 그리고 그게 몇 그램이냐, 이거를 말하는 건데, 우리가 이거를 재는 방식이 있습니다. 왜냐면 1m, 1m 이걸 딱 재려면 1m, 1m가 딱 되는 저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의 100분의 1로 원단을 만들어서 그 100분의 1의 무게를 재면 그거를 5.20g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게 곱하기 100을 했을 때 이 무게가 나오게끔 하는 그 약속된 그 디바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혹시 첨부할 수 있다면 첨부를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런 말들을 사용하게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티셔츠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다를 거 없고요. 왜냐면 이 스웨셔츠랑 티셔츠는 이 저지라는 걸로 하나로 어떻게 묶인다고 보면 돼요. 얘는 싱글 저지, 저쪽은 French terry. 그래서 어떻게 같은 거라고 보면 되고, 면 100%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Mid-weight다 라고 해서 아까 그 스웨셔츠에서 나왔던 거에 비해서 훨씬 가벼운 이 170 GSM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170g per square meter라는 어떤 무게를 말하는 겁니다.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가볍다, 이렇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느낌의 티셔츠 개념으로 가져가실 것 같아요. 요즘은 하도 두꺼운 원단들로 만들어진 어떤 반팔 티셔츠들을 꽤 많이 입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는 상당히 얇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Mid-weight 티셔츠란 말 자체가 적당한 무게의 티셔츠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 이게 실제로 미드거든요. 근데 이 정도 두께를 요즘 분들은 가볍고 너무 얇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컬러를 낸다는 거는 이게 가장 대중적이고 많이 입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분들의 약간 두꺼운 거 사랑, 그 특징이 현재는 있는 겁니다. 24GG, 24게이지라는 거예요. 1인치에 바늘이 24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고밀도를 짤 때는 30게이지 이상으로 짜겠지만 이 정도는 굉장히 고밀도는 아니고 중밀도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26NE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20수, 30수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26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20수보다는 조금 얇고 30수보다는 조금 두껍고 그런 두께의 원사를 사용을 해서 1인치의 바늘이 24개 들어가 있는 어떤 편집기로 만들었다. 중량은 170g per square meter가 나간다. 이런 디테일을 말한 겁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이런 제조에 관련된 것들을 집어넣는 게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크게 와닿을까 싶은데 어쨌든 넣네요. Heavyweight 같은 경우로 보면은 이게 높을 거고요. 이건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내려갑니다. 한번 볼까요? Heavyweight 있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idweight는 26수로 만들었지만 얘는 16수로 만들었죠. 그리고 midweight는 24게이지였는데 얘는 20게이지죠. 이렇게 낮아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거는 170 GSM이었나요? 얘는 220g per square meter죠. 이렇게 낮아지면서 더 두꺼운 원사, 두꺼운 티셔츠가 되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봉제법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컨텐츠를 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면 100%일 거고요. 그렇게 해서 사실 여기도 티셔츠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웨이트를 표시해서 이렇게 티셔츠를 이렇게 종류별로 뭐 lightweight, midweight, heavyweight 이렇게 해서 계절성으로 이렇게 무지티를 컬러별로 다 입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런 형태의 브랜드는 사실 아직까지는 생소했기 때문에 이 아르켓이 굉장히 괜찮았고, 사실 저는 이 아르켓을 티셔츠 때문에 접했어요. 이렇게 두께별로 만들어주는 어떤 이런 컨셉이 너무 재밌고 신선했어서, 그렇기 때문에 티셔츠도 상당히 추천하는 카테고리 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티셔츠와 스웨셔츠, 그 다음에 셔츠, 데님, 그 다음에 가방, 이렇게 4개 카테고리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까지는 아니고 가볍게만 말씀드린 거죠. 티셔츠 같은 경우는 조금의 어떤 제조상에서의 어떤 말씀을 조금 드리긴 했는데 나중에 좀 더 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기획해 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아르켓의 한국에서의 어떤 사업 확장이 어떤 결말로 다가올지 이제 너무 기대되고 궁금하기도 하고, 올해 이제 수원점을 이제 필두로 용산점도 만들어지고 한남점도 만들어진다고 들은 것 같아요. 국내에서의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